최근 한식 열풍으로 인하여 다양한 퓨전 한식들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특히 밥으로 햄버거를 만든 밥버거가 SNS를 통해 레시피가 퍼지면서 햄버거보다 밥버거를 찾는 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밥의 또 다른 레시피인 주먹밥도 흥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한 방송국에서 취재한 밥버거와 주먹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해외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보다 밥버거 주세요. 미국 아이들을 환장하게 한 밥버거? 맥도날드에서 밥버거 출시 준비하나? 해당 영상의 일부를 소개해드립니다.
밥버거, 한국의 햄버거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밥보단 버거를 외치는 우리에게 밥버거는 신선한 충격이었는데요. 그 시작은 충격이었지만 맛은 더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미국 아이들을 환장하게 한 밥버거, 도대체 어떤 것길래 그런 걸까요? 밥버거는 뭉친 밥 두 덩이 사이에 다양한 속재료를 넣어 뭉친 음식으로 라이스버거와 달리 뭉친 밥이 부스러지기 쉬워 사실 버거보다는 주먹밥에 가까운 음식입니다. 업체에서도 일종의 주먹밥이라고 광고하고 있는데요. 2013년경부터 전국적으로 시장이 확대되어 지금까지도 찾는 애호가들이 넘치는 것은 물론이고 이제는 한국을 넘어서 전세계 시장으로 퍼진 상태인데요. 가격이 저렴하고 보관이 용이하며 휴대가 편리한 밥버거는 든든하게 끼니를 때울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지금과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어왔습니다. 김밥 프랜차이즈의 가격 인상으로 대부분의 참치김밥은 3,000원대로 비싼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데 밥버거 메뉴들은 가격 인상이 그리 심하지 않아서 참치마요가 들은 밥버거를 2,000원 안팎의 가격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참 큰 메리트인데요. 삼각김밥은 한 가지 재료만 들어있다면 밥버거 메뉴엔 기본 단무지와 김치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맛이 한결 개운합니다. 한국의 대표 밥버거 브랜드인 봉구스 밥버거의 경우 속재료를 비빌 때 봉구스 파우더라는 전용 조미료를 집어넣는데 이 봉구스 파우더가 대체 무엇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국의 봉구스 밥버거 등에선 꾹꾹 눌러서 납작하게 만들어 먹기를 권장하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외형은 별로여도 밥이 단단히 뭉쳐져서 잘 흩어지지 않습니다. 한편 매장에 따라서는 숟가락을 제공해서 그냥 그릇에 올려놓고 숟가락으로 떠먹도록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주먹밥의 형태와 비슷하다는 밥버거. 사실 미국에서는 살짝 낯선 느낌의 주먹밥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주먹밥은 너무나도 매력적이었는데요. 밥을 뭉쳐놓은 형태의 음식을 총칭하는 말로 말 그대로 주먹처럼 쥔 밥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쌀을 주식으로 먹는 나라에서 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 한국과 일본에서 대중적인 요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모든 쌀들이 그렇게 쉽게 뭉쳐지진 않는데요. 꽤 좋은 쌀을 보유한 나라에서 가능하다고 하니 주먹밥도 꽤 고급 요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역사가 꽤 긴 주먹밥.
한국에서는 조선시대 문학작품 등에서도 등장하였는데요. 나무꾼들이 도시락으로 콩과 깨가 들어간 주먹밥을 만드는 장면이 나타나기도 하고 조선왕조실록에도 콩을 삶아서 과반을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주먹밥은 한국의 역사 안에서 꽤 의미 깊은 음식입니다. 일제강점기를 겪었거나 한국전쟁 전후에서는 전쟁의 어려움 속에서 끼니를 챙기는 유일한 영양요리이기도 하였고 전시에는 전투식량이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김밥만큼 유명한 주먹밥, 햄버거라는 이름을 닮은 밥버거가 한국 안에서 큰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깊은 역사 속 존재하는 주먹밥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안부를 물을 때 밥은 먹었고? 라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안부 인사가 식사를 잘 챙겼는지 묻는 것만큼 한국 사람들은 밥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즉, 끼니의 진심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만들어진 밥버거는 미국에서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밥버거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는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밥을 짓습니다. 특유의 찰진 쌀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찰밥을 지어도 무관하지만 재료가 밥에 붙어 먹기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밥을 다 지었으면 대야에 밥을 쓸어 담고 양념을 합니다. 양념의 맛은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정감이 안 온다면 소스를 하나 구매하는 것도 좋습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밥버거 라이스번 같은 느낌을 주려면 참기름과 소금 약간, 후리가케와 김가루 등을 넣어 섞으면 좋습니다. 햄버거 빵의 형태가 나오도록 양념한 밥을 원형으로 두 덩이를 뭉칩니다. 이때 트레 랩을 한 장 깔고 밥을 넣어서 누르면 뭉치기도 쉽고 모양도 잘 나옵니다. 두 밥덩이 사이에 소고기, 치즈, 김치, 햄, 김 등의 여러가지 재료를 원하는 만큼 마음대로 넣습니다. 재료를 다 넣은 후에는 두 밥덩이를 꾹꾹 눌러서 뭉칩니다. 힘을 적당히 조절하면서 누르면 밥덩이가 갈라지지 않고 잘 뭉칠 수 있는데요. 다 끝냈다면 바로 먹거나 적당한 포장 용기에 담아 34시간 안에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식혀둔 뒤에 모양이 좀 잡히면 꾹꾹 누른 후 윗, 아랫면만 누룽지처럼 굽는 법도 있습니다. 누룽지 주먹밥도 인기가 대단한데요. 아무튼 그렇게 완성된 밥버거를 신나게 먹어주면 됩니다. 접시에 얹어놓은 밥버거를 숟가락으로 잘 섞어가며 먹을 때 한국에서 유명한 불닭볶음면 소스를 살짝 넣어 비벼 먹으면 진짜 한국 사람이 되는 듯한 설레임을 얻을 수도 있는데요. 개운한 김치와 단무지가 한 번씩 입안에서 톡톡 터지면서 그 풍미를 더합니다. 치즈를 좋아하는 사람은 치즈 한 장을 가운데에 턱 얹어두고 힘있게 비벼주면 밥버거의 따뜻한 온도로 치즈가 스르륵 녹아 어우러지며 좋은 맛을 보여주는데요. 한 끼 식사를 배부르게는 물론 입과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게 바로 한국의 밥버거입니다. 매번 햄버거만 먹던 우리 미국 어린이들에게는 큰 충격인 맛이었는데요. 형태는 햄버거랑 비스무리한데 그 맛은 어마어마하니 점심에 밥버거를 먹었는데도 저녁에도 그 다음날 아침까지도 밥버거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한국의 밥버거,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친절한 한국인의 든든한 그 마음을 닮은 듯합니다. 우리 미국도 그런 한국의 밥버거와 한국 사람들의 정서를 조금은 닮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해외 각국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완전 한국 김밥 러버잖아. 한국 김밥 중에 참치김밥이랑 떡볶이를 같이 먹어주면 정말 환상의 조합이거든. 그런데 내가 밥버거를 처음 먹고 또 배신감을 크게 얻었거든. 아, 한국은 정말 이게 최고다라는 기준이 없구나. 어떻게 먹어보는 것마다 다 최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 그게 바로 밥버거야. 그래서 한국 여행을 매번 정기적으로 가게 되는 이유이기도 해. 밥버거는 참치김밥이랑 조금은 더 다른
주먹밥은 뭔가 여러 번 경험해보긴 했는데 밥버거라는 말은 사실 조금 특이했어. 라이스버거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먹는 방법 자체가 완전 다르더라고. 양념된 밥도 신기했고 너무 당연하게 접시 위에 얹어서 섞어 먹는 사람들의 모습도 신박했어. 그리고 그 모습들이 너무 자연스럽다고 해야 할까? 나중에 알았지. 이건 어떤 생각할 틈 없이 손과 입이 먼저 마중 나가는 최고급 요리였다는 걸.
난 처음에 친구가 밥버거라면서 보여주는데 다 섞어놓아서 엉망이 된 밥이었어. 그래서 이게 무슨 멍멍이 밥도 아니고 이렇게 엉망이 된 걸 보고 맛이 있다는 거지? 하면서 친구를 무시했거든. 그런데 나중에 밥버거의 온전한 모습을 보고 이게 그때 그거구나 하면서 처음 먹어보게 되었어. 그리고 그 친구를 원망했지. 처음부터 이 모습을 보여줬다면 내가 밥버거를 하루라도 일찍 먹어볼 수 있었고 더 자주 먹었을 텐데. 라고 말이야.
세상을 보는 눈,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